자, 이샤. 머리 조심.
네.
아, 신발 조심.
그죠?
자, 재밌었어요?
좀 차다. 바람 많이 불어서.
그러게. 이번엔 아빠랑 탈까요?
아이, 이번에 아빠랑 타.
네.
좋아.
재밌게. 재밌겠지?
네.
어이, 깜짝이야. 손 갑자기 나가지고.
네, 사진 찍자.
예, 사진 찍자고? 알았어, 엄마 이거 꺼내고.
제가 이거 지금 아빠 찍고 있는 건데.
응?
동영상?
엄마 걸로도 한번 찍자.
<laughs>
자, 여기 봐. V 한번 합시다.
우와. 제가 엄마 사진기.
하나, 둘, 셋. V. 됐어.
<laughs>
아, 두 개로도.
그래? 알았어.
그만해. 사진 찍다가 떨어뜨리면 큰일 나.
<laughs> 왜 뭐라고 해? V. 그거 한 번 더 한다고 뭘. 아예 안 찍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 되게 예쁜 거 알아? 바람에 흩날리는 거 봐봐. 뭔가 CF 찍는 그런 느낌이야.
쌓인다, 이거는. 슝슝.
까불다가 신발 떨어지면 큰일 나요.
가부르는 거 아니야.
그래. 평창도 루지 그런 거 뭐 있나?
뭐?
야, 근데 너무 춥다.
바람이 너무 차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제가 몸이 차던데.
어. 우리 이거 하고서 들어가야겠다.
그래.
네.
오늘 저녁 맘만 뭐 먹을까?
따뜻한 거.
그러게, 따뜻한 거 뭐 먹을까?
어떤 거 먹으면 좋을까?
고기.
그 따뜻한 고기?
네.
돼지고기?
네.
그럼 우리 거기 먹으라고 했던 건데 갈까?
네.
좋아.
붕붕.
나온 김에 차 타고 저 가서 먹고 들어가자. 재하야, 발 이렇게 모아봐. 그래, 신발 두 개 잘 붙이고 있어. 안 떨어지게.
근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거 엄청 빨리 끝났으면.
저기까지만 올라가면은 이제 거의 금방 가니까 괜찮아.
네. 근데 아까는 우리가 1번이었잖아.
아니야. 기분이 그랬었어?
네.
여기는 좀 추워서 그런가 아직도 아카시아 꽃이 펴있네.
아카시아 꽃은 추울 때만 펴요?
아니, 원래 우리 사는 동네는 아카시아 꽃이 다 떨어졌어. 따뜻해져가지고. 봄에 피고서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면 끝나거든.
왜요?
근데 여기는 아직 추워서 그런가 아직 펴있어.
네요?
네, 여기는 그 코스가 너무 단조롭지.
그렇긴 한데.
통영은 막 이렇게 막 갑자기 뚝 떨어지기도 하고 좀 직진도 하고 막 이래서 좀 재밌는데, 여기는 무슨 카트라이더 기본 그거 뽑는 것처럼 S자만.
뭐지? 운전 커브 연습하는
<laughs>
근데 마스터볼 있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가야 되는 줄 알아?
어떻게 가야 돼?
한쪽이 마스터볼 떨어지면 슬픈 마음으로 깽깽 돌리면서 가야 돼.
그래?
<laughs> 네.
그거 했구나.
그럼 너무 슬프겠다. 마스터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와,
네. 근데 장마가 있는데
우리 내일 등산 코스 저기까지 가볼까? <laughs> 진짜 무섭겠다.
내 떨어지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아?
마스터볼만 데리고 슬픈 마음으로 깽깽거리면서 <laughs> 가야 돼.
아니야.
그러면.
너무 슬픈 마음으로 깽깽깽깽깽깽 거리면서 가야 돼.
그래.
그래. 춥다, 추워.
추워. 저기 뻐꾸기다.
꾹꾹 들었어, 재아야?
네.
꾹꾹, 꾹꾹. 어우, 재아. 춥겠다, 우리 재아.
근데 루지 타고 나서는 따뜻할걸?
응.
근데 이제 여기 올라갈 때 조금 춥지?
거의 다 왔어.
응.
바람이 분다.
바람이 너무 분다.
아유, 그래, 춥겠다.
한겨울에는 진짜 추운데.
카시아꽃 보인다.
응.
너무
그래도 루지는 헬멧 쓰니까 엄마는 참 좋아. 모자 날아갈 일 없어서.
짚라인, 자, 모자 벗고 타십니다. <laughs>
모자, 헬멧 쓰고 타는 게 좋아, 엄마는.
응, 맞아.
여기 민들레 진짜 많다. 맞지?
바람 이렇게 쌩쌩 불면은 민들레 씨앗 날아가겠다.
100개 넘.
근데 안 날라가. <laughs> 엄청, 엄청, 엄청 있어.
좀 있으면 날아가지. 아, 이제 바람 안 불어.
우와, 이제 끝! 아야.
여긴 산책로인가 봐.
상추.
밑에 길.
아.
여기가 원래 초보 코스인가 봐. 엄마는 한 거 보니까. 아까 저희도 초보 코스들.
디그다, 디그다, 다그다, 그다, 그.
다크, 다크, 다크.
그,
디그다, 다그다, 그다.
다그, 다그.
<laughs>
<laughs> 두구도, 두구도, 다그다, 그.
다크, 다크, 다크.
그. <laughs>
안전바는 올리지 말고 기다리래.
그더, 그.
아그다, 그.
제가 너무 차갑다.
디그다, 디그다, 다그다, 그다. 디그다, 그다, 그다.
안녕하세요.
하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돼. 우리 선생님이 올려주신다.
네, 안전바 올리겠습니다.
네. 네, 내리세요. 가자.
자, 출발합니다. 루지 출발합니다. 오, 우후후. 안녕하세요. 네. 우후후. 간다. 파파파파파파파. 우. 파파파파 파파파. 우. 우. 파파파파 파파파파. 오, 리리 엄청 빠른데. 간다. 우. 멋집니다, 진짜 풍경이. 와. 아, 여기는 코스가 완만하고 길게 나와 있네요. 속도가 빨리 나주는 편은 아닌데, 상당히 매끄럽고 부드럽게 길고, 그리고 이제 꾸불꾸불 경사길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약간 뭐라고 할까, 코스가 좀 단조로운 느낌? 그런 느낌은 또 좀 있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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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여기는 좀 코스가 단조롭지? 통영이 역시 재밌다. 강화랑. 우! 여기 약간 초보들 연습하기 좋은 코스야. 피니시 구간입니다. 후. 오. 마지막 구간이에요. 속도를 줄이세요. 속도를 줄이세요.
놔주시겠습니다. 놔주실게요. 왼쪽으로 하차해주시고요.
이야, 재밌었어?
반대로 놔주시겠습니다. 왼쪽으로 하차해주세요.
네. 아샤.